뽑기를 해서 걸린 분들의 멤버의 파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우리 파트 체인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우리 뒤에서 자, 지현 씨 뽑아주세요.
어머머머. 와. 네. 나 좀 위험한데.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볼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볼게요. 자, 본인 거 뽑으면 완전 럭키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팬분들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윤슬 언니.
자, 지금 거의 다 바뀌었어요. 다 바뀌었어요. 자, <laughs> 아, 제나 씨 뭐라고요?
아인이다. 윤슬 언니, 윤슬 언니.
윤슬 언니.
윤슬 언니예요, 윤슬 언니.
네. <laughs> 자, 그러면 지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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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주시고요. 네.
고은이가 한번 대보겠어.
자, 우리 잘 기억해서.
윤슬 언니? 제나 너 어디 있어?
자, 잘 기억해서.
저 어디 혹시 어디부터
아니 옆인데?
자, 2절, 2절.
시작하실까요? 2절.
2절, 2절. 2절 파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2절? 2절 언니 어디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자, 리얼이에요, 여러분들.
일로 와, 일로 와. 아, 여기야.
리얼이에요. <laughs>
아.
자, 서로 잘 기억해서 하셔야 됩니다.
제나?
자, 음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악 주세요.
다시 너에게로 가는 길이 너무 어려워.
잘한다, 잘한다.
여전히 너를 그리고만 있던 걸 이렇게 아파도 웃을 수 있는 걸 내 맘 모르나요?
나온다, 나온다. 잘한다.
나의 빛이 찾아줘서 나의 꿈이 돼줘서 아무렇지 않게 넌 나를 보며 미소 지어줘서 매일 숲에서는 너무 나에게로 도착해줘. 넌 나의 꿈이었어. 말해줘 지금이었어. 점점점 그런 슬픈 말하지 마요.
<laughs>
이 꿈에 닿기 전까지
그럴싸해요, 그럴싸해요.
아직 남은 우리의 이야기 그렇게 다시 달아올린다면 뜨거웠던 우리의 계절처럼 다시 꽃이 핀다면 아름다운 꽃잎이 내려와 너에게로 가는 길이 너무 어려워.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좋아, 좋아.
다시 너에게로 가는 길이 너무 어려워.
그래도 여러분들 성공!
맞는지 모르겠네.
아, 지현씨 좀 바쁘게 돌아다니시던데요?
내가 뭘 한 건지 모르겠어. 아, 제가 순간에 누군지 까먹었어요.
아, 그래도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그래도 너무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와,
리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어렵네.
자, 네 번째 리퀘스트 무엇일까요? 보여주세요!
빠밤.
자, 가사에 맞춰 포즈 취하기. 자, 지금부터 우리가 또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 두 마디씩 일렬로 쓰셔서 그 가사에 맞는 포즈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자, 과연 누가 누가 잘할지 일렬로 서주세요.
이렇게.
네, 맞아요. 그렇게 일렬로 쭉.
이대로 나 마지막에 서야지.
자, 순서를 이대로 바로. 자, 여러분들 포즈 취할 때 또 가사랑 맞는지도 한번 봐주세요. 음악 주세요.
I'm not breaking heart. 난 언제나 너야 boy, oh baby. 괜찮아 지내면 oh baby.
뭐야 뭐야, baby.
우리는 반짝일 테니.
반짝반짝.
랄랄랄라랄라 yeah. 너와 나 거리낌 없이 가깝던 거리도 우리 행복하게 웃던 그날부터 I do. 난 너의 별로 나만의 별로 파란 하늘에도 반짝이는 my love. 점점점점 그런 슬픈 말하지 마요.
슬퍼, 슬퍼.
이 꿈에 닿기 전까지 더더더더 아직 남은 우리의 이야기 그렇게 다시
이렇게 박수. 야, 일단 우리 지현 씨 Baby, 그리고 반짝반짝, 슬퍼, 다들 이렇게 센스가 넘쳐나는 포즈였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좋았죠?